자, 1번 풉니다. 얘는요, 지수 법칙에서 어떻게 되냐면 A에 얘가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요. 무슨 공식이냐면 AB의 n제곱은요, A의 n제곱, B의 n제곱 각각 들어갈 수 있는 거야. 자, 그러니까 2분의 1이 이렇게 들어가서 곱해주시면 얼마야? A의 2분의 3, B의 2분의 1 이렇게 곱하기. 자, 그 다음에요, 얘는요 2가 생략돼 있잖아. 자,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됩니까? 자, 여기 한번 써볼게요. 얘는 2에 A의 마이너스 5, B잖아요. 그쵸? 얘는 이렇게 볼 수 있습니까? 자, 이거 쓰기 전에 이거 볼게. 어떤 거에 루트 A는 여기 2가 생략된 거고 1이 생략돼 있으니까 얘는 A의 2분의 1제곱 이렇게 볼 수 있어. 아, 루트 A는 A의 2분의 1제곱. 그러면, 얘는, 자, 얘도 마찬가지 아니야? 이렇게 볼게, 이렇게. 요거는 A-5, B의 2분의 1제곱. 이건 똑같은 거잖아. 루트 A는 A의 2분의 1제곱이야. 오케이? 얘는 루트 이거잖아. 그러니까 요거의 2분의 1제곱. 이렇게 보면 되겠지, 그치? 자, 그러면 얘는 얼마입니까? A에 또 이렇게 들어가시면 마이너스 2분의 5, B의 2분의 1 이렇게 나가겠네. 자, 그래서 여기 A에 마이너스 2분의 5, B의 2분의 1. 오케이. 자, 그 다음 나누기로 곱하기로 고치면 어떻게 되는, 우선 나누기 한번 쓸게요. 봐봐. 나누기, 얘는요, 지수에 마이너스가 들어가 있으면 역수야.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A, B의 제곱분의 1 이렇게 된 거라고. A, B의 제곱의 역수란 뜻이야. 오케이? 자, 그래서 A, B의 제곱의 역수 이렇게 된 거야. 나누기로 곱하기로 고쳐서 계산할까? 자, 나누기로 곱하기로 고치면 어떻게 돼? 역수를 곱하는 거잖아. 이해돼요? 나누기로 곱하기로 고치면 어떻게 된다고? 곱하기, 이거 역수. AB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래서 곱하기로 고치면 AB의 제곱이고요. 그쵸? 이해돼? 자, 그 다음 이 2가 들어가면 어떻게 돼? A제곱, B제곱. A제곱, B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 얘 A는 A끼리 A의 2분의 3 지수 법칙에서 서로 더해주시면 되겠죠? 2. B의 2분의 1 더하기 2분의 1 더하기 2. 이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2분의 1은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1이네 마이너스 1 더하기 2 A B의 1이죠. 1 더하기 2는 B의 세제곱 이렇게 A, B의 세제곱. 오케이.